그러니까 인본주의 원리는 가정은 공동체 의식 형성의 장으로 가정교육의 중요성을 이야기한 거네요. 그죠? 조화로운 가정생활에서 인간은 안정과 풍요를 느낄 수 있으며 유아는 여러 가지를 학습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와의 조화로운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한 것, 이것이 인본주의 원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인본주의 원리다. 부모와의 조화로운 관계를 그다음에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다. 저희 아버지는 이제 사진을 찍을 때 어디 가가지고 이제 아우 오, 경치 멋있다. 그래서 아빠 사진 좀 찍어주세요. 그래가지고 사진을 이렇게 찍어주시고 그래 내가 멋있게 찍어줄게 이렇게 찍어주면은 이렇게 찍잖아요. 제 얼굴이 이만하게 막 얼굴을 다 이렇게 해서 경치는 하나도 안 보여요. 맨날 이렇게 찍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얼굴도 안 이쁜데, 그래서 아빠 왜 이렇게 얼굴을 크게 찍으셨어요? 그랬더니 사람이 보여야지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해서 다 이렇게 해놔가지고 뒤에 경치를 잘 해서 맨날 실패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아버지는 인본주의다 이렇게 <laughs> 인본주의 사진을 좋아하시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사람을 위주로 한 사진을 다 찍어 놓으셔서. 그런데 프뢰벨의 인본주의 원리는 뭐예요? 인본주의는 가정은 공동체 의식 형성의 장으로 조화로운 가정생활에서 인간은 안정과 풍요를 느낄 수 있으며 부모와의 관계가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한 게 인본주의 원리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